산책하기 딱 좋은 토요일 아침, 우리 산책할래요?
우리가 오래 살아온 공간에는 상처가 있다. 어느 작가의 에세이 한 구절입니다. 이기려고 버티려고 애를 썼지만 세상은 내 마음대로 되는 법이 없어서 우리는 치이고 삭이면서 꺾이고 마모됩니다. 회사, 집 등등 나의 공간들은 그 모든 모습을 지켜봤겠죠. 그래서 우리가 오래 살아온 공간은 상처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 여러분의 공간은 또 마음은 어땠나요? 안녕했나요? 혹시 생채기를 입진 않았을까요? 그렇다면 많이 아프지 마 하고 상처를 보듬고 어루만져주되 거기에 너무 오래 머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상처가 쿡쿡 쑤셔온다면 일단 생각을 멈추고 떠나는 거예요. 마치 여행처럼요. 일상의 근심을 버려두고 훌훌 떠나는 겁니다. 네, 여러분과 함께하는 63번째 산책입니다. 우리 산책할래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나운서 서효원입니다.
부산의 미래 에코델타 시티의 비전과 계획된 중앙공원,
아이의 미래를 위한 유치원, 초중고 예정의 안심학군까지
360도 에듀 파노라마를 한걸음에 누리다. 에코델타 시티 대성 베르힐.
4월 오픈 예정 051-783-7000 부산 에코델타시티 PFV.
누군가는 교통이, 누군가는 입지가 중요하다 말한다. 롯데캐슬 인피니엘에겐 지극히 당연한 이야기. 지하철 2호선 초역세권에서 만나는 남구개발의 중심. 무한한 프리미엄을 누려라. 롯데캐슬 인피니엘. 문의 1566-6606. 롯데건설.
토요일 산책길, 새로운 사람을 만나 이야기를 나눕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서효원입니다. 우리는 목적지에 닿아야 행복해지는 게 아니라 여행하는 과정에서 행복을 느낀다. 어느 작가의 말입니다. 오늘은 딱 이 문장과 어울리는 분을 초대해봤어요. 당신도 여행할 수 있다. 당신도 행복을 느낄 수 있다. 하고 외치는 분입니다.
네, 오늘 우리 산책할래요 63번째 산책은 혼자 여행을 떠나는 여성 혼행족을 위한 애플리케이션 노매드헐을 만든 김효정 대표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먼저 우리 산책할래요 청취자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글로벌 여성 여행자 앱 노매드헐 대표 김효정이라고 합니다.
오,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대표님이 부산 출신이라고 들었어요. 부산에 얼마 정도 사신 거죠, 그러면?
저는 여기서 태어나서 이제 고등학교 때까지 계속 있었었고요.
네. 네.
네. 대학교부터 이제 서울 등등등에 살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래서 서울 말도 잘 하시고 그러면 <laughs> 근데 노매드헐 역시 부산 스타트업이라고 들었어요.
<laughs> 서울. 근데 부산말도 할 수 있어요. 막 이러고. <laughs> 네. 네, 맞아요.
네.
네.
부산에서 스타트업을 만들게 된 계기가 혹시 있을까요?
네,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체 원격으로 일을 하는데요.
네.
그래서 사실 뭐 2개월에 이제 한 번씩, 뭐 몇 개월마다 한 번씩 만날 정도로 이제 원격 리모트 워크로 일을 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부산이 바다, 그리고 이제 산에도 근접을 하고, 뭐 자연을 원하면 자연, 그리고 도시 라이프를 원하면 도시에 갈 수도 있을 정도로 개인적으로는 디지털 노마드라고 하는데 리모트 워커들한테 조금 최적화되어 있는 것 같아서 저희가 일부러 네, 부산에서 이제 노매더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맞아요. 그쵸. 부산은 자연과 도시가 정말 둘 다 누릴 수 있는 최적의 곳이죠.
그쵸.
네. 이 노매드헐 이 애플리케이션 있는데 혼행, 그러니까 혼자 여행하는 여성을 위해서 만들어진 애플리케이션이라고 들었어요. 이 서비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네. 노매더는 많은 분들이 이제 이름의 뜻에 대해서 설명을 하시는데요.
네.
화난 여자가 아니냐, 뭐 no mad her 이렇게 <laughs> 질문을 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건 아니고요.
<laughs> 네네.
디지털 노마드, 그러니까 방랑자를 뜻하는 노마드에서 온 노마드, 그리고 그녀를 뜻하는 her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이제 언어이기도 한데 저희 이름인데, 또 영어로 읽으면 no matters라고 해서 이제 문제가 없다, 혹은 no met her, 아직 그녀를 만나보지도 못했다, 아직 만나지 않았다라는 뜻을 가지고도 있어요.
네. 네. 와. 오.
저희는 도전이 있는 여행은 인간을 성장하게 한다라고 믿는 스타트업이고요.
네.
제가 이제 50개국 정도를 혼자 여행을 하면서 개인적으로는 좋았던 일도 있었지만 조금 안 좋았던 일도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많은 여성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안전하게 혼자 여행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파리에서 공부를 하면서 시작하게 된 여행 스타트업입니다.
네네. 저도 혼자서 여행을 해봤거든요.
네.
해외여행을. 그래서 이번 노매드헐이라는 애플리케이션이 있다라는 말 듣고 정말 관심이 많이 가더라고요. 네, 대단한 게 노매드헐이 전 세계적인 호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또 좋은 소식도 있죠. 무려 유엔 세계관광기구의 세계 스타트업 대회에서 대상을 받았다고 하는데 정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이렇게 대상을 받은 직후의 느낌이 어떠셨어요?
사실 생각을 못했던 게 이제 전 세계에서 2,000여 개의 스타트업 정도가 응모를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오, 2,000여 개요?
네, 그리고 이제 이 2,000여 개 중에서도 그냥 관광 스타트업이 아니라 뭔가 사회적으로 임팩트, 즉 이제 사회에 순한 영향을 끼치는 스타트업들을 선발을 해서 6개 분야에서 이제 각각 2개에서 3개 정도를 선발을 했는데 노매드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woman empowerment, 그러니까 여성이 이제 권리 신장 부분에서 선정이 되게 되었고요.
오. 네.
처음 들었었을 때 진짜?
오. 네.
그 많은 스타트업을 뚫고 우리가?
<laughs>
아, 드디어 노매드헐 막 이러면서 <laughs> 네, 예. 근데 또 한편으로는 아, 드디어 올 것이 왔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었어요.
음.
왜냐면 저희가 정말 인고의 시간을 거치면서 준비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 정도야 우리 그 정도 네, 할 권리가 있지 않나?
어. 네. 음. <laughs> 오, 자신감.
라는 네, 자신감 뿜뿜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네.
혹시 그러면 얼마 정도 기간에 준비를 한 거예요?
이게 노매드헐이 되게 스토리가 많은 게 2018년도에 제가 먼저 아이디어가 나와서 1년 정도는 1,000여 명의 여성 여행자들을 직접 1대1로 인터뷰를 했었고요.
네. 오. 네. 인터뷰요?
네, 파리에서 이제 지내면서 뭔가 시작하기 전에 그래도 정말 이거에 대한 요구? 그러니까 니즈가 있고 이런 여성 여행자라는 플랫폼에 대해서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가를 알기 위해서 제가 직접 이제 현장 검사를 했고 앱은 사실 2020년 1월 14일 날 나왔어요.
와.
그리고 2주 뒤에 갑자기 코로나가 빵 하고 터진 거예요.
그쵸, 그러네요.
네, 그래서 처음에는 하, 이게 뭔 일이야, 어떻게 하라는 거야 라는 생각을 하기는 했는데 오히려 에휴, 준비 아직 덜 됐다고 생각을 하고 오히려 계속 앱 개발에 좀 더 중점을 두자라고.
예. 네네. 어. 긍정적이시네요.
네, 그래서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을 또 한편으로는 하기는 했던 것 같아요.
예. <laughs> 네.
네.
기회로, 위기를 기회로 만드셨던.
그쵸. 네.
<laughs> 어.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스타트업입니다. 네.
<laughs>
<laughs>
그렇다면 특별히 여성 혼행족을 대상으로 애플리케이션을 만든 계기가 있었을까요?
개인적으로는 제 이야기라고도 생각을 하는데요. 이제 제가 50여 개 정도 혼자 여행을 했었고, 네, 처음에 했었던 이유는 사실 같이 갈 사람이 없었어요.
50여 개국이요. 예.
네, 그러니까 만 20살 정도에 제가 원래 기자가 꿈이었거든요.
아. 네. 기자요?
네, 그래서 이제 팔레스타인에 뭔가 학생 기자 이렇게 해서 갔었는데 그때 너무 충격을 받은 거예요.
예. <gasps> 오.
그래서 아, 씨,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세상은 넓다라고 하는데 정말 세계가 얼마나 넓은지 한번 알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파리에서 이제 한국으로 오는 시베리안 횡단열차라는 그런 루트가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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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그러면 비행기 타는 대신 정말 각각의 그런 각 곳을 한번 기차로서 땅을 밟으면서 여행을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나 기차로 여행할 건데 같이 여행할 사람이라고 물으니까 그때가 겨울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영하 40도 정도 되다 보니까 아무도 없더라고요.
네. <gasps> 영하 40도.
야, 뭔 그런 사서 고생을 해. 거기 왜 가는 거야. 그래서 아, 그런가? 근데 아무도 없어도 나 혼자 한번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처음에 이제는 뭐 등 떠밀다시피 같이 이제 갈 사람이 있었으면 좋았겠지만 혼자 여행을 하게 되었고 해보니까 막상 굉장히 이제 좋았던 게 나 혼자 스스로 해야 되다 보니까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 장점은 뭔지, 내가 가지고 있는 약점은 뭔지 아무래도 스스로에 대해서 좀 잘 알 수 있는 경험이 되는 것 같아서 아, 그러면 이런 경험을 나뿐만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이 좀 누렸으면 좋겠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안 좋은 일도 있었어요.
오. 네네. <gasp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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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맞아요. 음. 어. 음.
여성으로서 그래도 혼자 여행을 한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고 그러면 뭔가 내가 예측을 할 수 없는 상황은 어떻게 할 수 없겠지만 그래도 이런 순간에 뭔가 로컬 여성 그러니까 뭐 러시아를 가면 러시아 여성, 일본을 가면 일본 사람, 뭐 코스타리카를 가면 코스타리카 현지 여성분을 만날 수 있다면 좀 더 안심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노매드헐이 네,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음. 음. 어. 네. 음. 네. 그럼 혹시 이 애플리케이션 만들기 전에는 어떤 일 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제가 이제 그 공공기관이랑 사기업에서 일을 했었는데요.
네. 네. 음.
처음에는 이제 네이버라고 하는 <laughs> 네, 네이버의 CEO 부서에 이제 제가 처음에는 그 부서에서 프랑스에 1,300억 정도를 투자를 하는데 거기 이제 인턴으로 들어갔어요.
어. <laughs> 네이버. 네네네네. 음.
근데 인턴이었는데 한 새벽 3시까지 3달 동안 매일 일했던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네, 9시부터 아침 9시부터 새벽 2, 3시까지 일을 하면서 정말 돈을 많이 벌었는데 인턴이었는데 막 야근 수당이 너무 많이 나오고 돈 쓸 시간이 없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와, 이렇게 일하다가는 죽겠구나 생각이 들었고 세 번째는 아, 근데 돈이 많은데 이렇게 돈이 많은 곳에 계속 투자를 해서 뭐 어떤 사회적인 영향이 있는 거지?
9 시부터요? 와. 네. <laughs> 아. 네. 음. 그쵸, 그쵸.
라는 조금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빨리빨리 결정이 이루어지니까 아, 그래도 굉장히 이런 스타트업이라든지 뭔가 혁신적인 느낌은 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 이후에 제가 이제 유네스코라는 곳으로 옮겼어요.
음.
거기는 이제 공공기관이고 제가 맡았던 그 업무는 국제교육 분야였는데요.
어. 네. 네네.
너무 좋기는 했는데 의사 결정이 굉장히 느렸고 뭔가 결정하는 부분에 있어서 아무래도 돈을 직접 버는 기관이 아니다 보니까 기부금을 이제 기반으로 운영이 되다 보니까 아, 어느 정도 혁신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한계가 있다라고 느껴서 그때 처음 알게 됐던 언어가 이제 소셜 벤처라는 용어였고요.
아. 예. 음. 네. 음. 음. 네네. 소셜 벤처.
네, 소셜 벤처라고 흔히 말을 하면 스타트업이기는 스타트업인데 굉장히 혁신을 추구하는 기업인데요.
네. 네. 음.
사회적인 임팩트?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가 돈을 직접 창출을 하면서도 사회적으로 영향을 끼칠 수 있을 것인지를 가장 근본적으로 고민을 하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그때 처음에 제가 이제 소셜 벤처라는 용어를 알게 돼서 아, 그러면 이거를 내가 직접 시작을 해보고 여기에 대해서 좀 더 공부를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을 하다가 네, 이제 프랑스의 국가 장학생으로 유학을 가게 되었습니다.
<gasps> 그러면 그랬던 대표님이 갑자기 여성 혼자 여행하는 앱을 만든다 이렇게 말을 했을 때 주변 사람들이 막 말리거나 갑자기 왜? 이런 반응은 없었나요?
원래 이제 프랑스로 갔던 이유가 프랑스가 약간 얘네 사회주의 나라인가?
네.
라고 생각이 할 정도로 네, 굉장히 세금도 많이 붙이고요.
정말요?
뭐 예를 들어 월급의 거의 40에서 50%를 세금으로 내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gasps> 와.
그래서 굉장히 사회적인 복지라든지 뭐 소셜 임팩트, 제가 아까 이야기를 했던 그런 부분에서 이제 중점을 두고 있어서 파리에 가서 처음에 이제 충격을 느꼈던 부분이 모든 기업은 당연히 사회적으로 영향이 있는 일을 해야 된다라는 근거를 가지고 출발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거기에 있으면서 조금 충격을 많이 받았던 것 같고 원래 갔었을 때 나는 뭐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서 무조건 창업을 한다 라고 이제 주변 사람들이랑 학교에도 이야기를 한 부분이라서 네, 주변 사람들이 막 그렇게 놀라지는 않았고 뭐 쟤 혼자 여행 맨날 다니고 뭐 하니까 뭐라도 하겠지 예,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네. <laughs> 아.
네.
아. 그럼 대표님은 여행을 정말 좋아하시는 거죠?
네.
네.
좋아하기 때문에 사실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여행을 왜 좋아하세요?
여행을 좋아하는 이유는 혼자 여행을 먼저 좋아하는 이유를 많이 물으시는데 좀 사막에 던져지는 느낌인 것 같아요.
네.
무슨 말이냐면 한국에 있다 보면 뭐 어느 대학교 출신이에요?
예예예.
어느 직장에 일을 하셨어요?
음. 소속을 묻죠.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예.
소속이 어떻게 되세요? 굉장히 많은 타이틀과 수식어가 붙게 돼요.
예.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네. 맞아요.
근데 이제 정말 아무도 나를 모르는 곳에 가서 그냥 나라는 사람 하나, 김효정이라는 이름만 아는 채로 내가 나인 그 순간이 될 수 있는 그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음.
내가 어떤 뭔가 타이틀과 백그라운드를 가졌든 상관없이 그냥 내가 있는 그대로 받아지는 그 느낌이 저는 좋아서 여행을 네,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음. 음. 뭐 그 말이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있는 그대로 내가 나인 순간.
네.
오, 그래서 어.
좀 살아있다라고 진짜 느끼는 것 같아요.
네네. 내가 살아있음을 느낄 수 있는 게 어.
네, 표정이 달라져요. 네.
그래서 그러면 대표님이 선호하는 여행 형태가 혹시 있을까요?
<laughs> 근데 제가 그 MBTI가 ENFP라서 네, MBTI가 어떻게 되세요?
네. ENFP. 예. 저는 ESFJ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계획을 좀 많이 안 하고 가는 타입이고요.
아, 즉흥적인 타입.
네, 굉장히 많이 즉흥적인 타입이라서 네, 갑자기 막 가고 막 네, 막 갑자기 뭐가 있는데 막 일 후에도 갑자기 갈 수 있을 정도로 네, 그래서 좀 즉흥적인 타입이고 막 길 가다가 '음, 저기 가보지.'
네. <laughs> 갑자기 떠나실 수 있어요? 오늘도 막 떠나실 수 있어요? <laughs> 어. 네. 네네.
그런 타입이에요.
<gasps> 정말 즉흥적이시네요.
예. 네네네.
어.
저는 정말 계획하는 타입이거든요.
아, 그러세요? 그래서 숙박 예약 안 하고 가본 적도 많은 것 같아요.
네. 와, 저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요.
<laughs>
<laughs> 비행기표도 막 최소 3달 전에 끊어놓고, 예, 숙박 예약도 해놓고.
아, 그래요? 막 2일 전에 막 비행기표 끊어본 적도 있고.
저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요. 정말.
아, 이게 가격이, 많이들 물어보셔가지고 가격이 늘 미리 산다고 싸지는 않고요.
네. 네네. 네. 아, 그건, 아, 그쵸, 그쵸.
네, 진짜 오히려 이게 임박했을 때 가격이 확 내려가는 경우가 많아서 뭐 그러면 가보지 이러고 간 적도 많은 것 같아요.
네. 임박했을 때. 맞아요.
네.
계획한다고 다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네, 근데 반반인 것 같기도 해요.
맞아요.
네.
장단점이 다 있죠.
네, 그쵸.
그러면 다시 노매드헐로 돌아가서 이 애플리케이션이 그녀들이 여행을 혼자 했다면 당신도 할 수 있다라는 취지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이 애플리케이션 이용하고 나도 해냈습니다. 후기 남겨주는 분들도 계실까요?
네, 너무 많이 지금 저희가 매일 보고 있는데 지금 노매드헐이 190개국에서 3만 명 정도가 이제 인증된 여성 여행자분들이 사용을 하고 있고
네. <gasps> 외국인 분들도 많겠네요.
한국 분이 5% 정도밖에 네, 그래서 이제 뉴욕에서 제일 많이 이제 이용이 되고 있고 그다음에 파리 뭐 이런 식으로 가고 있는데 한 4일 전에 에티오피아의 수도가 아디스 아바바거든요.
그러면. 네. 한국 분이 5%라고요? 아. 와. 오. 네. 네네.
커피로 유명한 나라이기도 한데 거기서 이제 노매드헐 두 분이 만났다고 인증사진을 올려주시더라고요.
아디스아바바. 네. 네. <gasps> 뿌듯하셨죠?
정말 뿌듯했어요. 네. 그리고 저희는 수리남에서도 이용을 하시기도 하고요.
예.
네.
유명한, 최근 유명해진.
네, 그 유명한, 네, 최근에 한국에서 유명했던, 네, 그래서 좀 많이 생각하지도 못했던 곳에서 노매드헐을 이제 통해서 만나고 인증 그 후기를, 네, 올려주셔서 그럴 때 가장 좀 많이 뿌듯한 것 같아요.
<laughs> 네, 수리남. 사진도 올려주시고. 그쵸. 이게 네트워크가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네.
대표님이 만들어 놓은 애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전 세계에서 네트워크가 형성이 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네.
그리고 사실 뭔가를 사용을 할 수는 있는데 그 온라인의 경험이 오프라인으로 이어진다는 거는 또 다른 느낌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 얼마 전에는 두바이를 여행을 했는데 심지어 모든 일주일간 일정을 같이 짰대요.
네.
노매드헐을 통해서 만나서. 그래서 저도 그렇게까지 안 해봤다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싱가포르에서 오신 분이랑 터키에서 오신 분이 서로 같이 온라인 노매드헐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서 두바이에서 처음 만나서 일주일간 같이 여행을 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네. <gasps>
네, 그런 부분 들을 때마다 아, 정말 조금 사람들이 믿을 수 있는 그래도 하나의 커뮤니티를 우리가 구축해 가구나라는 생각을 드는 것 같아요.
와. 네. 그러네요. 예. 부산관광공사랑도 협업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혼자 여행하는 여성을 위한 부산 가이드북을 노매드헐에서 만들었죠.
네.
네.
50여 개국을 여행했고 또 전 세계인이 이용하는 관광 애플리케이션을 만든 대표로서 보시기에 관광도시로서의 부산 어떻게 평가를 하시나요?
네, 저희 노매드헐 사용자분들이랑 저희 팀원들은 제가 부산을 얼만큼 좋아하는지를 너무 잘 아세요. 부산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는 이제 혼자 여행하는 여성에게 어떤 부분이 가장 중요한가요?
네.
라고 질문을 했을 때 첫 번째 요소가 안전의 부분이거든요.
그쵸. 안전이죠. 예.
그리고 안전을 그러면 어떻게 평가할 건가요? 라는 부분에 있어서 첫 번째는 밤에 걸어도 안전한 도시인가? 두 번째는 대중교통을 혼자 이용해도 괜찮은가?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혼자 이용을 하다 보니까 대중교통이라든지 아무래도 그런 부분들이 잘 구축이 되어 있는지가 중요한데요.
네.
부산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높게 저희가 평가를 하고 있고 또 저희가 디지털 노마드라고 해서 여행을 다니면서 일을 하는 부분들이 노매드헐에 가입을 많이 해주고 계신데 부산 같은 경우에는 좀 원격으로 일을 하는 분들이 쉽게 이제 바다 앞에서 일을 하면서 즐길 수 있는 부분이 조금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쵸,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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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낭만적이네요. 예.
네.
아. 그러면 대표님은 여행을 사랑하시고 또 여행도 많이 다녀오셨고 또 여행 애플리케이션도 만드셨잖아요. 그 여행은 계속 떠나고 싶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그 여행만의 매력이 뭘까요?
집에 있으면 여행을 떠나고 싶고요.
네.
사실 여행을 가면 집에 돌아오고 싶거든요. 그래서 저는 <laughs> 많이들 공감을 하실 건데 집에 돌아오고 싶게 하는 매력이 여행의 매력인 것 같아요, 사실은.
<laughs> 맞아요. <laughs> 집에 돌아오고 싶게 하는 매력.
네. 무슨 말이냐면 일상에 너무 익숙해져서 일상에서 가지는 부분들을 흔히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뭐 제가 어디 뭐 작년에는 에티오피아에 가기도 했었고 발리에도 가기도 했었고 모로코에 있기도 했었는데 갔을 때 사실 또 되돌아보면 아 그래도 한국에 있어서 좋았던 부분들이 생각이 나게 하는 매력.
네. 음.
한국에서 이제 있는 가족들과 친구들이 갑자기 생각이 나게 하는 매력.
어. 네.
이 여행의 매력이 아닌가 하고 생각하는데 자유로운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보통 여행을 가면 기간을 어느 정도 다녀오세요?
아 저는 장기 여행자거든요.
네.
그래서 보통 한 도시에 가면 그래도 적어도 2주 이상은 있으려고 하는 네, 2주 이상은 있으려고 하는 편이에요.
예. 예. 2주 이상이요? 어. 외로움을 잘 안 타시는 성격이세요?
그 외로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 받아들이고 아.
왜냐하면 여행을 혼자 여행하다 보면 외로운 순간들이 막 오거든요.
예. 예. 음.
그래서 밥도 혼자 먹어야 될 수도 있고 네.
맞아요, 맞아요. 사진도 찍어줄 사람이 없고.
예. 사진 찍어줄 사람도 없고 뭐 갑자기 혼자 술 먹어야 될 수도 있고 음식점 혼자 가야 될 수도 있고 아플 수도 있고 갑자기 펑펑 서러울 수도 있고 막 감정이 북받쳐 오르는 순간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 외로움이라는 감정을 사무치도록 느낄 수 있는 순간이 일상에는 원래 바빠서 잘 그런 감정을 느낄 순간이 없는 것 같거든요.
예. <laughs> 또 아플 수도 있잖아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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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냥 바쁘게 사는 거죠, 그냥.
그쵸.
네.
그냥 쳇바퀴처럼 계속 뭐 일어나서 뭐 하고 집에 돌아가서 씻고 밥 먹고 자고 뭐 그쵸.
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이제 그런 감정을 느낄 수 있는 순간도 저는 여행할 때인 것 같아요. 음.
그 감정을 오롯이 받아들이고 느끼고 그런 게 바로 여행이다.
네. 그쵸.
그러면 여행을 좀 더 의미 있게 만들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중립적인 부분이 필요하기는 한데 조금 여유를 두면 그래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왜냐하면 너무 많은 부분들을 계획을 하다 보면 우연에서 발견하는 기쁨을 놓치는 순간들이 많은 것 같거든요.
네.
그리고 사실 저는 어떤 부분에 있어서 그러면 "너 가장 행복했어?"라고 묻는다면 생각지도 못한 순간에 생각지도 못한 사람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했을 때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그 생각지도 못한 사람들은 보통 여행자일 수도 있고 특히 현지 로컬에 계시는 분들이 뭐 팁을 준다거나 쿠바에서 제가 여행을 했을 때 굉장히 한국이랑 비교했을 때 사실 소득 GDP에 있어서는 너무나도 많이 차이가 나는 국가인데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서 있으니까 그 쿠바 한 가장분이 저를 초대하셔 가지고 아이스크림을 사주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그 가족분들이랑 다 같이. 근데 사실 아이스크림 얼마였지? 그 나라 소득 수준으로 치면 굉장히 비싼 돈이었고요.
아, 비싼 돈이.
근데 한국으로 치면 뭐 500원에서 1,000원?
<laughs> 네네.
그러니까 사실 제가 사드리고 싶은데 "아니야, 너 그래도 우리나라 여행 온 사람이니까 내가 살게." 이러면서 막 초대해 가지고 저 아이스크림 사주시면서 막 이야기하면서 쿠바 이야기 해주시더라고요.
네네.
근데 그런 사실 순간은 조금 여유를 둘 때 그리고 생각지도 못한 부분에 있어서 네, 우연을 발견하는 느낌이라는 그런 깜짝 할 수 있는 순간을 조금 열어둘 때 네, 저희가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여유를 둘 때. 그러니까 너무 막 오늘 아침 9시엔 여기 가고 뭐 10시엔 여기 가고 뭐 저녁 이렇게 이렇게 쭉쭉쭉 계획을 짜 놓는 것보다 그냥 가끔 좀 비워 놓고 마음 가는 대로 가보기도 하고.
네. 네. 예를 들어 전 오늘 여기 올 때 광안역에서 내려서 걸어왔거든요.
예, 예. 꽤 걸리셨을 텐데요.
예, 근데 30분 정도 걸렸는데 되게 힙하다고 하나요?
네. 네.
그런 곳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아, 맞아요. 많이 생겼어요.
한옥 개조하셔 가지고 카페 열고 뭐 이런 거 하신 곳들이 너무 많아서 처음 보는 동네라 가지고 깜짝 놀랐었는데 사실 막 다 이렇게 짜 가지고 하는 것보다 그럼 걸어오다 보니까 발견하게 되는 거고 네, 그런 여행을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네. 네네. 음. 음. 어. 네. 음. 우연히. 네. 아, 좋네요.
네.
<laughs> 대표님은 제가 봤을 때 정말 열정도 넘치고 도전도 끊임없이 하시고 되게 내면이 단단하신 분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앞으로 또 이루고 싶은 목표가 혹시 있을까요?
앞으로 개인적인 목표를 말씀하시는 건지 아니면
개인적인 목표도 좋고요. 아니면 노매드헐을 어떻게 좀 더 키워나가고 싶다? 이거 둘 다 괜찮습니다. 네.
저희는 노매드헐이 하나의 대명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야, 네이버 검색해봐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제 하나의 어떤 사람들이 계속 사용을 하고 이용을 할 때 대명사가 되는데 나 노매드헐이야 라는 대명사가 난 굉장히 그래도 뭐 두려울 수는 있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도전을 하고 여행을 해보고 싶은 용감한 여성이야.
네네. 네.
사실 두려움이 있는 상태로 그래도 내가 일상에서 벗어나서 조금 더 경험을 하려고 내 컴포트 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안전지대를 벗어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야 라는 대명사가 됐으면 좋겠고 그렇게 하려면 더 많이 <laughs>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홍보가 많이 되어야 될 건데 노매드헐이 I'm nomad her 이라는 부분이 좀 대명사가 되는 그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네. 저도 꼭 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산책할래요 청취자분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 방송 이름을 들었을 때 우리 산책할래요 였잖아요. 네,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산책을 너무 좋아해서 아침마다 산책을 하거든요. 그 이유가 이제 조금 걸으면서 바람도 느끼고 햇살도 느끼고 저기 예쁜 벚꽃도 보고 그런 일상에 있어서 소중한 사실 어떻게 생각하면 일상에서 여행을 하는 느낌이 들어서인 것 같은데
저는 그걸 추구하고 있어요. 일상 여행.
아, 그렇죠.
<laughs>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거 잠깐 세일즈를 하자면 깨알 홍보를 하자면 <laughs> 저희가 부산에서 4월부터 여성 여행자분들을 대상으로 서핑 캠프를 열고 있어요.
네. 서핑 캠프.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여성 서핑 선수분이랑요. 부산에서 다른 전 세계에서 오신 글로벌 여성 여행자분들이랑 서핑을 같이 하고 아침에는 이제 6시에 일어나서 그 해운대 바닷가에서 요가를 같이 하는 프로그램인데 만약 혹시 일상에서 산책하는, 일상에서 여행하는 느낌을 조금이라도 느끼고 싶으시다면 관심이 있으시다면 또 노매드헐 부산 서핑 캠프에 오신다면 그런 순간을 만끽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서핑 캠프 등록 방법은 어떻게 되죠? <laughs> 네네.
노매드헐 앱을 다운받으시고요. <laughs> 네.
<laughs>
그리고 노매드헐 앱에서 이제 관련 정보들을 보실 수 있고 최근에 이제 가장 4월에 열리는 캠프는 4월 28일인가? 네, 토요일 날 있는 서핑 캠프가 저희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4월 28일. 네, 서핑 캠프 관심 있는 분들은 노매드헐 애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으시면 <laughs> 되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 산책할래요 산책길에 만난 사람은 노매드헐 김효정 대표님 만나서 오늘 이야기 해봤습니다. 정말 저도 여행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말씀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산책할래요. 다음 주 토요일 8시 5분 64번째 산책길에서 먼저 기다리고 있을게요. 지금까지 저는 아나운서 서효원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